이제 사십 대가 된 노총각입니다. 그동안 힘들었던 내 인생을 보상받는 듯한 시간을 보내고 있네요. 저는 시골 동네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 동네는 과부촌과 같은 동네예요. 이 마을에는 남편을 일찌감치 하늘나라로 보내고 혼자 살고 있는 할머니들이 대부분입니다. 마을의 규모는 작지 않지만 이곳의 집들은 띄엄띄엄 떨어져 있어요. 도시처럼 집이 다닥다닥 붙어있지 않은 것이 저에게는 좋은 기회가 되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곳으로 온 것은 십여 년 전이었습니다. 그 전에 결혼을 했다가 아내의 외도로 저는 이혼을 하게 되었죠. 결혼 생활을 하는 동안에도 아내는 저와 부부관계하는 것을 거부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결혼 생활 일 년 동안 아내와 함께 잠자리에 든 것은 열 번도 채 안 되는 것 같아요. 결혼 전에 제가 여자를 많이 사귀어 본 것도 아니고 해서 저는 여자를 잘 몰랐습니다. 하지만 남자로서 끓어오르는 욕구는 있잖아요. 그것을 혼자 해결하며 사는 제 자신이 한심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자신감이 부족했죠. 저는 이혼 후 이 동네로 흘러 들어왔습니다. 번화가에 있는 집을 얻을 수도 있었지만 저는 일부러 한적한 시골 마을에 들어왔죠. 자신감이 부족한 저는 사람들 북적거리는 것을 피하고 싶었죠. 월세집을 알아보던 중 한적한 곳에 있는 이 집에 들어와 살게 되었습니다. 마당이 있는 집인데 저는 별채에서 살게 되었죠. 주인 아주머니는 젊은 나이에 남편을 여의고 아들, 딸 모두 출가를 시키고 혼자 살고 있는 분이었습니다. 그녀는 일찍 결혼했는지 그렇게 많은 나이가 아닌데 이미 손주가 있다고 하더군요. 저는 별채에 살았기 때문에 주인 할머니와 마주칠 일은 거의 없었습니다. 저는 아침 일찍 출근해서 밤에 퇴근해 돌아왔기 때문에 더더욱 할머니와 마주칠 일이 없었죠. 십 년 가까이 할머니와 자주 마주치지 않고 살았습니다. 얼마 전에 할머니가 제 도움이 필요하다고 해서 할머니를 좀 도와주고 함께 점심을 먹게 되었어요. 할머니가 혼자 사는 집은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제가 혼자 사는 집과는 대조적이었죠. 할머니는 점심을 먹고 나서 자기가 살아온 인생사를 저에게 들려주었습니다. 할머니는 신혼 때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남편이 일하는 곳에 함께 나가 일을 했다고 합니다. 남자들보다 적은 일당을 받았지만 그것이라도 아쉬웠던 때라서 공사판에서 일하는 것을 마다하지 않고 나가서 일을 했다네요. 임신 중에도 할머니는 일을 나갈 수밖에 없었대요. 그 정도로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었다고 합니다. 할머니의 남편은 전형적인 무뚝뚝한 남자라서 고생하는 할머니의 마음을 어루만져준 적이 한 번도 없었답니다. 할머니의 남편은 할머니가 삼십 대 후반일 때 돌아가셨고 아들, 딸은 그때 이미 장성해 있었다고 합니다. 자식들을 결혼시킨 할머니는 그때부터 혼자 이곳에 남아서 살았다고 합니다. 그 후에도 할머니는 일을 쉬지 않고 했대요. 일을 하면 운동도 되고 돈도 벌 수 있었기 때문에 일을 놓지 못했다고 합니다. 요즘은 가끔 찾아오는 손주들 보는 것을 낙으로 삼고 살고 계신 할머니. 삼십 대 후반 젊은 나이에 과부가 된 할머니는 남자들의 숱한 유혹을 견디며 살았다고 합니다. 젊고 잘생긴 남자가 할머니를 유혹할 때는 할머니도 마음이 무너질 뻔했다 하더라고요. 적당히 남자도 만나고 살지 뭘 그렇게 절제를 하고 사셨어요. 제가 할머니에게 이렇게 물었더니 할머니는 한 번 남자를 만나기 시작하면 끝도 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말끝을 흐리더군요. 저는 할머니의 말이 충분히 이해가 갔습니다. 저는 장난기가 발동해서 할머니에게 이런 질문을 했어요. 지금은요, 할머니한테 덤비는 남자 없어? 할머니는 이렇게 늙은 년한테 누가 이렇게 말씀하시며 저를 흘겨보시더군요. 왜 할머니는 지금도 이렇게 고우신데? 할머니는 제 말을 기분 나빠하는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그래, 내가 지금 일흔도 안 된 나이인데 나라고 남자 만나고 싶은 생각 없겠어.
저는 할머니의 이 말에 좀 놀랐습니다. 저는 육십이 넘은 사람은 연애 감정 같은 것이 안 생기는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사람은 나이가 많아도 연애를 하고 싶은 마음이 든다는 것을 할머니의 말을 듣고 미루어 짐작해 볼 수 있었습니다. 요즘 할머니는 한 모임에 나가고 있는데 그곳에서 나이 많은 남자가 할머니를 유혹한다고 하더군요. 매너 좋고 잘생긴 남자인데 그 남자분은 할머니에게 자꾸 자기 집에 함께 가자고 한답니다. 왜 할머니 데리고 집에 가서 그 남자분이 뭐 하려고 그러지? 저의 짓궂은 말에 할머니는 뭐 하려 그러겠어. 사내 놈들은 다 똑같지. 이러면서 할머니는 저를 또 흘겨봤어요. 근데 왜 나를 노려봐? 나는 그런 놈 아니에요. 이렇게 말했더니 할머니는 그런 놈 아닌 게 자랑이야? 그러니까 자네가 지금껏 혼자 사는 거지. 할머니의 말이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았습니다. 마음에 드는 여자를 만났을 때 남자가 적극적인 태도를 보여줘야 연애도 할 수 있는 거니까요. 할머니, 할머니는 참 고생만 하고 사셨네. 이렇게 고운 얼굴을 가지고도 남자한테 사랑도 못 받아보고 저의 위로에 할머니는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저는 괜한 말을 한 것 같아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날 이후로 할머니는 저에게 이것저것 가져다 주셨습니다. 직접 만든 음식을 가져다 주시기도 하고 마트에 갔다가 내 생각이 나서 산 것이라며 고기를 주시기도 했죠. 몇 번은 할머니가 가져다 준 것으로 음식을 만들어 먹기도 했지만 저는 집에서 식사를 잘하지 않았기 때문에 할머니에게 말했습니다. 할머니, 저는 회사에서 밥을 먹고 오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필요가 없어요. 마음만 받을게요. 이렇게 말했더니 할머니는 좀 서운한 표정을 짓더라고요. 할머니는 아들 같아서 챙겨주고 싶어서 그러지. 그럼 먹을 거 말고 뭐 필요한 건 없어.
이렇게 말씀하셨고 저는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한동안 할머니와 자주 대화를 하다 보니 많이 친해졌고 할머니는 저의 짓궂은 농담에 잘 웃어주었죠. 그날도 저는 짓궂은 농담을 했습니다. 여자 말고는 필요한 거 없어요. 능청스럽게 웃으며 말하는 저를 할머니는 가여워하는 표정으로 바라보더군요. 한참을 그런 표정으로 저를 쳐다보더니 할머니는 맨날 일만 하지 말고 여자를 좀 만나보고 그러지 하시길래 그럴 시간도 없고 돈도 없어요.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할머니는 그럼 젊은 남자가 여자 없이 어떻게 살아? 에휴 이러면서 한숨을 쉬더군요. 그리고 할머니는 자네는 젊고 잘생겼는데 이러시면서 저를 안타까워하셨습니다. 할머니는 아들 같아서 뭐라도 챙겨주고 싶은데 내가 해줄 게 없네. 엄마 뻘대는 늙은 년은 싫을 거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는 제 귀를 의심했어요. 그럼 내가 좋다고 하면 할머니가 내 고민 해결해 줄 거야? 실실 웃으며 짓궂게 말하는 저에게 할머니는 우리가 알고 지낸 게 십 년이요. 자네가 내 아들 같은데 내가 뭔들 못 해주겠어? 이러더군요. 그럼 할머니, 나 오늘 밤에 할머니 집으로 간다 했더니 할머니는 그려 와서 나 늙었다고 성내지나 말어 이러는 것이었습니다. 저녁 먹을 시간이 되니 할머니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이왕 올 거 지금 와서 저녁부터 먹어. 할머니의 말이 참 고맙게 느껴졌어요. 안 그래도 좀 배가 고팠거든요. 저는 말끔히 샤워를 하고 안채로 갔습니다. 가보니 할머니는 진수성찬을 차려놓았더라고요. 많이 먹어. 혼자 사는 남자는 챙겨 먹지 않아서 건강해져. 얼른 먹어. 할머니의 말이 끝나기 무섭게 저는 열심히 음식을 입에 넣었습니다. 할머니는 제가 먹는 모습을 흐뭇한 표정으로 보고 있더라고요. 할머니도 좀 드세요 했더니 아니요. 나는 자네 먹는 모습만 봐도 좋네. 저는 할머니가 꼭 저의 친할머니 같은 느낌이었어요. 곱게 늙은 할머니 뚜렷한 이목구비와 건강해 보이는 몸 할머니는 젊은 시절 남자들 시선을 꽤 많이 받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 아니지.
지금도 할머니는 남자들의 관심을 끌기에 충분한 매력을 가지고 있어. 혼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할머니가 너무 고마웠습니다. 할머니의 순수한 배려심에 큰 감동을 받았죠. 밤을 새워 할머니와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이고, 늙은 년이 뭐 좋다고 이리 괴롭혀. 나 좀 살려줘. 할머니는 이렇게 엄살을 부렸지만 얼굴 표정은 밝았어요. 저는 그날 새벽녘에 잠이 들어 저녁 나절이 되어서야 눈을 떴습니다. 할머니는 곱게 머리를 빗고 고운 옷을 입고 두산스럽게 움직이고 있더군요. 할머니는 저를 위해 음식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할머니가 살고 있는 안채에 가서 자는 날이 많았어요. 혼자 자고 싶은 날에는 혼자 제 집에서 잤습니다. 할머니는 매일 퇴근 시간에 맞춰 전화를 하더군요. 저는 잠을 집에서 자더라도 저녁은 할머니와 함께 먹었습니다. 할머니는 언제나 곱게 차려입고 저를 기다려 주었어요. 한 번은 제가 할머니에게 이렇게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할머니는 나한테 왜 이렇게 잘해주는 거예요? 할머니는 아들 같으니까 그렇지. 이렇게 대답하시더군요. 저는 또 짓궂은 농담을 했죠. 아들한테 이런 식으로 잘해줘도 되는 거야. 이렇게 말했더니 할머니는 아주 못됐어 하시면서 또 저를 흘겨보셨어요. 한 번은 아침 일찍 할머니 집에서 나와 제 집에 가서 출근 준비를 하려고 했는데 옆집 할머니와 마주쳤어요. 그 할머니는 자네가 거기서 이 시간에 왜 나와? 하는 표정으로 저를 쳐다보고 있더군요. 저는 허둥대며 제 집으로 갔습니다. 그날 주인 할머니는 저에게 놀라운 말을 하더군요. 옆집 할머니가 우리 관계를 눈치챈 것 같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어떻게 해야 하냐고 물었더니 할머니는 그 여자도 참 하시고는 또 놀라운 말을 하셨습니다. 할머니는 그 여자가 하도 캐묻길래 내가 자네 집에 한번 가보라고 했어. 괜찮지? 이러는 것이었어요. 저는 긴장이 되어서 대답을 못하고 있는데 할머니는 오늘 그 여자한테 자네 집으로 가라고 할 테니까 그런 줄 알아. 아들 같아서 그러는 거야. 이렇게 말했고 저는 내심 기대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날 옆집 할머니가 저희 집으로 찾아왔어요. 문 앞에 고개를 숙이고 서 있는 옆집 할머니를 저는 얼른 집 안으로 안내했죠. 옆집 할머니도 참 고운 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된 건지 그날 이후로 동네 할머니들이 번갈아 저희 집에 찾아왔어요. 어떤 날은 제가 찾아가고 싶은 집으로 찾아가기도 했고요. 주인 할머니는 저를 독점하고 싶은 마음이 없는 것 같았습니다. 어느 날 주인 할머니에게 좀 섭섭한 마음이 들어서 할머니는 질투도 안 나요? 하고 물었더니 내가 이리 늙었어도 여자인데 질투가 왜 안 나겠어. 근데 자네가 좋으면 나도 좋아. 이렇게 말하는데 저는 이분은 나를 정말 아들처럼 아끼나 보다. 주인 할머니는 깊은 모성애를 가지고 나를 대하는 게 틀림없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회사에서 점심시간을 이용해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에게 너무도 잘해주시는 동네 할머니들을 위해서요. 그리고 혼자 자는 날에는 일찍 자려고 노력합니다. 쉬는 날에는 잘 먹고 잘 쉬려고 노력해요. 이제 갓 마흔이 된 젊다면 젊은 나이 좀 늦은 감이 있지만 요즘 저는 이런 행복한 삶을 살고 있네요.